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천의 자랑 언니곰입니다. 네, 언니곰이요. 오늘은 지금 서천 수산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겨울 밑반찬거리 많이 신경 쓰시죠? 그래서 요즘에 나오는 마른 김과 건어물 멸치를 그 가격과 구입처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멸치 어떻게 해요?
만 원이야.
이거 햇멸치예요?
안녕하세요. 어제 말, 아, 어제 말린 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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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제.
어제 말린 국멸치?
예, 예, 육수. 이건 고추장.
어,
이건 만 오천 원.
어, 고추장용 15,000원?
예. 예, 이건 만 원.
어,
그걸로 사가시는 거야. 안녕하세요.
이쪽이 국멸치인가요?
어, 다시 겸용으로 쓰실 수 있는 사이즈고요.
네.
지금 가격대가 2만 원씩 하고 있어요.
아, 국멸치가 지금 그 2만 원대.
네, 이런, 네, 이런 것도 지금 2만 원대 갖고 있어요.
아, 얘도 지금 현재 2만 원 하고 있고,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나요?
아, 국산 밴댕이인데요. 한 상자에 2만 5천 원 정도 하고 있어요.
어, 어, 국산이에요?
네네.
어, 굉장히.
수입은 올해 안 내놨어요. 저희는 안 팔았어요.
아, 아, 수입은 아예 안 내놓으시는구나.
네네.
예, 예, 예,
지금 알지리 같은 경우가 작년부터 안 잡혀서 가격이 안정이 안 되고요.
어, 예,
지금 한 상자에 지금 1kg 500이거든요.
네.
35,000원 선에 지금 판매하고 있고요.
아, 아예, 아, 어,
서해안 거는 3만 원대도 있긴 한데 지금 저희는 없어요.
네, 네, 네.
못- 다 팔아서.
국산은 맞는 거죠?
다 국산. 여기 시장은 수입 멸치가 못 들어와요.
예, 예. 못 들어와요, 아예.
네, 아예.
아. 그러면 이런, 이런, 이거, 이거는 지금 조림용 볶음용인가요?
네네네.
조림용 볶음용? 이,
고바? 고바 정도 사이즈 되는데요.
어, 네.
장고바, 뭐 고바 이렇게 하시는데 그거는 35,000원짜리가 있고 그 옆에 거는 3만 원짜리가 있고 서해안 거는 25,000원, 28,000원 선이 있어요.
응, 아, 예.
음, 이쪽이 서해안, 서해안, 이쪽이 남해안.
여기가, 어, 여기가 지금 서해안 건데, 예, 25,000원, 28,000원.
네네네.
예, 얘가, 어, 35,000원, 3만원.
35,000원, 3만 원. 3만 원. 네네.
음. 이거는 마른 새우네요.
네네네.
예.
보통 이렇게 홍새우가 응,
예.
아, 이게 홍새우구나.
얘는 단맛도 있고, 음.
예. 아,
가성비는 이게 보리새우가 가성비는 좋아요.
예. 가성비는 5,000원씩.
네, 네네네.
그 다음에 밥새우도 5, 예.
얘를 지금 다 손님들이.
밥새우도 5,000원씩. 그 다음에 이거 홍새우가 아, 한 개요.
홍새우가 만 원, 한 대. 네.
예. 김도 있네요. 세- 요, 요즘에 이제 김 한창 먹을 철인데 어떻게 김?
네. 네. 햇김이 다 나왔는데요.
예, 예.
곱창김들은 지금 뭐 15,000원부터 시작해서 3만 원대까지 있고요.
예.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얼마 정도?
파래김인데요.
예.
7,000원.
7,000원씩이요?
네.
아, 이걸로 선물용으로도 연말에 많이들 하나 봐요.
네네. 네.
얘 같은 경우는 얼마씩 해요, 지금?
요런 건 지금 2만 원짜리도 있고 2만 5천 원짜리, 3만 원짜리가 다 있어요.
응. 아,
어, 네. 이, 얘들은 3만 원대, 2만 원대, 2만 5천 원대, 1만 5천 원대 이제 포장하는 거나 이런 거 스타일이 아니라 김 맛을 보시고 그거에 따라서 달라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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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김, 예. 맛이, 그 맛에 따라서 가격이.
네네네네.
얘 같은 경우에는 좀 색깔이 많이 다른데, 얘는 지금 무슨 김인가요?
네. 네. 청태라고 하는데요. 파래가 많이 섞였고 파래가 덜 섞였는데 이게 어제 들어온 건데요.
어, 어, 예.
지금 8,000원씩 팔고 있어요.
8,000원씩이요?
네네.
어. 김 맛은 어떻게 달라요?
아, 파래가 많으니까 이런 얘 같은 경우는 향이 이렇게 좋아요.
어, 어,
그래서 얘는 이제 가격이 만 원인데 약간 쌉싸름한 맛이 뒤에 올 수가 있거든요.
어, 어, 응. 아, 그거야.
어, 얘는 파래가 적으니까 얘보다는 덜 쌉싸름하고요.
어, 음. 그래서 얘가 8,000원, 얘가 만 원.
네네.
아, 예. 네, 사장님 저기 택배도 해주시나요?
그럼요.
아, 택배도, 예.
네.
예, 이렇게 해서 올해 햇멸치와 햇김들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밑반찬 준비 잘 하시고요. 아우, 너무 추워요. <laughs> 올 겨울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